안녕하세요. 마음건강랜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파밭에 앉아 있습니다. 대파가 작년에 그 여름에 심어서 겨울을 견딘 대파가 지금 꽃을 피우고 있거든요. 씨 맺힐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요게 지금 덜 익은 상태인데 익으면 까만 씨가 열려요. 그러면 다시 뿌리를 수 있거든요. 이 대파는 우리가 우리 식탁에서 좀 흔하게 양념으로 먹는 그 식재료인데, 제가 우리가 다 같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한 번 더 효능을 짚어드릴게요. 이 파의 효능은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특히 그 체내 콜레스테롤 조절을 해주는데 효과적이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의 기능에 장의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고 숙변 제거를 해준답니다. 이 대파 속에 있는 그 딱 자르면 찐득하게 나오는 그 코 같은 거, 그게 아마 미끌미끌하니까 장의 그 활동, 숙변 제거라든가 이런 데 도움을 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이거는 옛날 부처님 시절부터 파는 오신채 중에 한 개입니다. 오신채가 뭐냐면 마늘, 부추, 파, 달래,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나지 않는 흥거라는 그 식물이 있나 봐요. 그 다섯 가지 그 불교, 그 부처님 시절부터 엄격하게 금하는 음식이에요. 물론 뭐 육류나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지만은 채소도 그 채소라고 해서 절에서는 아무거나 다 먹을 수는 없다는 거. 그 파, 달래, 그 다음에 그 부추, 마늘, 흥거, 이렇게 다섯 가지는 그 엄격하게 금했는데, 왜 그것을 오신철에서 부처님 시절부터 그 엄격하게 금했느냐면, 이것을 먹으면 몸에서 악취가 나고 또한 그 음흉한 생각이 든다. 몸에 음기가 작동을 한다 하여 이것을 금했거든요. 그것은 왜 그러냐면, 물론 그 파나 마늘을 먹으면 몸에 악취가 나는 건 맞지만은 이걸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는 거예요. 몸이 우리 왜 흥분하면 몸이 따뜻해, 몸이 더워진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. 몸이 더워지기 때문에 그 음란한 생각이 마음이 일어난다 하여 이것을 오신채로 해서 그 절에서는 엄격하게 금기되는 음식이거든요. 그렇지만 우리는 또 그 체온 1도만 높여도 면역력이 30% 이상이 강화가 된다. 가급적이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된다라고 알고 있잖아요. 그 더구나 장애 활동도 도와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조절해주기 때문에 파는 가급적이면, 우리는 스님네가 아니기 때문에 그 파는 가급적이면 많이 드시는 게 좋고, 그 이것은 우리가 뭐 국이나 된장, 이거 된장하고는 아주 그 합이 잘 맞대요. 그리고 이 뭐 여러 가지 육류 이런 것을 내는 데는 충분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식재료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기타 등등을 뭐 효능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지만, 지금쯤은 지금 5월 중순인데 5월 초, 4월 말 5월 초가 되면 그 시장에 가면 대파 모종을 파는 게 있을 거예요. 자잘한 파를 한 단 묶어서 파는데, 그것을 지금 사다가 그 밭고랑에 그 뭐 이게 뭐야 그 텃밭이라도 계신 분들은 심어 놓으면 겨울쯤 되면 이거 대파를 해서 먹을 수가 있을 거예요. 한번 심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. 대파가 또 일반 파보다 대파가 더 효능이 좋은 것은, 대파는 지금 그 모종을 내놓으면 봄에 그 씨앗을 파종을 했기 때문에 봄에 씨앗 파종해가 여름에 파종을 하고 그다음 옮겨 심게 하고 그 다음에 가을을 지나서 겨울 거의 초겨울에 생산을 하기 때문에 24절기를 거의 사계절을 들판에 있은 거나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그 오랜 세월 동안 익은 거기 때문에 그 몸에 그만큼 효능이 좋지 않나. 물론 뭐 그 단기간 생산하는 품목도 우리 몸에 좋은 것도 많지만은 그 파의 효능은 그래서 뿌리부터 시작해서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식품으로 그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어쨌든 간에 파는 우리 몸에 여러 가지로 좋고 뿌리부터 시작해 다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파 많이 드시고 특히 된장국에 대파 많이 넣어 드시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